안녕하세요. 박선화 코치입니다. 오늘 제가 영상으로 제품 하나 세계 일 등 식사예요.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건강과 활력 있는 생활을 위하여 균형 잡힌 영양이 필요로 한데요. 어, 건강을 위해서 어, 이 영양을 꼭 섭취해 주시길 음, 바랍니다. 건강한 포뮬러 원 쉐이크 식사인데요. 체중 조절을 위해서 등가 아침 끼니를 자주 거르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요. 음, <clears throat> 어, 구 그램의 단백질과 열일곱 가지 이상의 음, 비타민과 무기질이 함께 포-, 함유되어 있고 허브 성분, 식이섬유 삼 그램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음, 건강한 식사를 위해서는요, 건강한 영양을 위해서는요, 하루 아침 한 끼만 바꾸시면 되고요. 그리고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위해서는요, 아침 저녁 두 끼 쉐이크 식사하시고 일반 식사 함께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, 어, 체중 증량을 위해서는요, 시간 시간마다 두세 번 이상의, 음, 쉐이크 식사, 세계 일 등 식사로 해주시면 되고요. 저희 세계 일 등 식사 대용인데요. 어, 우수 수입업소 라벨을 받은 제품입니다. 어, 그리고 저희 제품이 구십오 개국에 나가 있, 있고요. 저는 세계 일 등 식사 만나서 지금 너무너무, 어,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. 꼭 추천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